자, 오늘은 저희가 저번에 룩 대결을 했을 때 제가 졌죠. 참패를 당했는데요.
하하하하하.
그 전에 저희가 데이트룩을 했을 때는 제가 이겼었거든요, 사실. 일 대 일인 상황에서 마무리를 짓고자 이렇게 준비해봤는데요. 오늘 제가 되게 요즘 애정하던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나영석 피디의 마포 멋쟁이에요. 마포 멋쟁이라는 프로를 제가 엄청 좋아했었는데 지금 끝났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이제 약간 어떤 상황을 주어주는 거지.
음.
위독한 큰아버님 병문안을 갔다가 지방 행사로 고추축제에 가는 의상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런 걸 되게 많이 했거든.
음.
근데 너무 재밌는 거야. 상황에 맞춰서 누가 더 그 상황에 적합하게 옷을 입었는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 이번엔 진짜 서로에게 진짜 인정할 건 인정하고 깔 건 까고 서로에게 진짜 양심적으로
그래. 양심적으로.
투표해보기.
음.
첫 번째 룩 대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룩은 이거 나 옛날부터 항상 해보고 싶었는데 마포 멋쟁이도 나왔어. 이건 내가 원래 생각하고 있었던 거야.
음.
그냥 썸남 썸녀가 있는데 집 앞에 갑자기 나타났을 때 오 분 안에 준비해서 나가야 되는데
오. 근데 썸, 썸인데 왜 집 앞에 갑자기 나타나?
고백하려나 보지. 디데이인 거지. 근데 막 지금처럼 이렇게 이렇게 티 막 이렇게 목 늘어난 티 입고 나가기는 그렇잖아?
응.
그렇지만 집 앞이니까 꾸꾸로 나갈 순 없고 꾸안꾸 대결인 거죠, 거의.
음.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어?
가위바위보. 전 이제 썸녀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꽃을 들고 왔어요. 고백하려고. 저 오늘 좋아하는 썸남 오빠에게 고백을 해보려고 해요. 오빠를 기다리고 있는데 너무 긴장되네요. 오빠! 언제 와요, 오빠? 여보세요? 오빠, 집 앞이에요. 나오세요. 따라라라라.
왔어?
어?
어, 오래 기다렸지?
아, 네, 오빠.
이거 먹어라. 나오는데 떨어져 있더라고.
오빠, 저 할 말이 있어요. 저랑 사귀어? 아, 안 돼! 어? 더러워.
<laughs> 자, 일단 갑자기 찾아왔다. 여자를 기다리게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머리고 뭐고 그냥 편안한 스타일. 후드를 뒤집었습니다. 눈이 또 안 씻어가지고 눈이 퀭해요. 그걸 좀 보완하기 위해 안경을 썼고요. 나의 퀭한 모습을 감춰주기 위한 가장 좋은 무기, 선물이죠. 이 선물로 인해서 콩깍지가 씌워지는 겁니다.
<laughs>
자, 지금 그녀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누나,
어. 아, 무슨 일이야. 갑자기 집 앞에 화장도 안 하고.
갑자기 찾아와서 놀랬죠?
어, 무슨 일이야. 어, 뭐야?
누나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이걸 왜?
저랑 사귀어 주실래요?
아, 근데 미안한데 나 어제 남자친구 생겼어.
아, 안 돼!
오늘 포인트는 뭔지 아세요? 바로 이 똥머리예요. 어, 나 지금 집에서 급하게 머리 묶고 나온 거야 하는데 되게 열심히 묶었고 여기에 곱창을 또 포인트를 이렇게 약간 사랑스럽게 네 그러면서 좀 화사해 보이는, 그냥 대충 입었지만 최대한 얼굴은 확 밝아 보이는 쨍한 핑크색을 입어준 거지.
음. 음.
근데 요거를 또 원피스로 입고 나가면 꾸민 느낌이 날까봐 아래는 완전 이렇게 편한 플리츠 팬츠를 입고 쪼리를 딱 신어줌으로써 누가 봐도 집안 룩이 된 거지. 먼저 네, 최민수 씨에게 제가 점수를 한번 뭐 몇 점 만점으로 할까? 오 점 만점?
오 점 만점?
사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보다 높은 점수군요.
그냥 내, 내 전형적인 썸남의 이미지를 딱 떠올리면은 무조건 후드였어.
음.
그러니까 막 집 앞에 나오는 썸남은 무조건 후드를 뒤집어 쓰고 나와야 되는 걸 잘 캐치했어요.
음. <laughs>
내가 마이너스 일 점 준 거는 나는 이렇게 후드를 썼을 때 요, 요, 요 살짝 조여주는 요걸 조여서 좀 더 귀여운 느낌을 냈어야.
왜죠? 음. 약간 쪼여줘야 돼? 아, 내가 쪼이려다 말았거든. 아.
자, 그러면 제, 저는 몇 점인가요?
저는 사실 처음에 나왔을 때 좀 별로였어요.
<laughs>
어? 설명을 듣고 디테일한 부분까지 신경을 많이 썼구나, 그런 거에 좀 놀래가지고 사 점 오 점 주겠습니다. 제가 진 거 같아요.
아, 제가 이겼네요.
제가 많이 준비를 못했네요.
여러분 어떠신가요? 남편이 더 낫다면 일 번, 제 룩이 맞다면 이 번. 댓글 좀 달아주세요, 여러분. <laughs> 헤어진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되는 오래 만난 남친이 있어.
그럼 두 번째 판은 뭐라 할까요?
근데 헤어지자마자 남자의 에스엔에스에 바로 다른 이성 친구가 올라온 거야.
음, 바람을 핀 거구만.
알고 보니 양다리였던 거야. 근데 내일 친구의 결혼식에 그 커플이 온다는 얘기를 입수한 거야.
가지 말아야죠.
가야지. 싸우러 가야죠. 야, 뭐 이렇게 싸우지 않더라도 하, 뭐야? 이 한마디는 해줄 수 있는 거잖아. 오래 사귄 남자친구랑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래, 가자!
<laughs> 결혼식장으로 떠나볼까요?
갑시다!
고고고! 오랜만이다.
혜주야, 안녕.
얘야?
뭐, 뭐가?
나랑 양다리 걸친 애 얘냐고. 인연이야? <laughs> 어? 야, 야, 너야?
아, 왜 그래?
조그만 게, 야,
키가 왜 이렇게 커진 거야, 너?
이, 너 몇 살이니?
어?
너 알고 있었다며?
그만해.
이게 진짜, 야. <laughs> 얘 이번 룩의 포인트는 뭐냐면요, 바로 이 힐입니다. 십오 센티미터인가? 제 신발 중에 굽이 가장 높은 굽을 선택했는데 저희 싸우러 가야 하잖아요. 근데 내가 걔보다 키가 작아서 어? 너니? 이럴 순 없잖아.
네가 내 남자친구 뺏어갔니? 이건 아니잖아. 이걸 해줘야지. 너가 <laughs> 요걸 해주기 위해서 제가 킬힐을 신었어요. 사실 이 자켓을 벗으면 이게 되게 좀 러블리한 원피스거든요. 그래서 약간 자켓으로 좀 더 시크한 미를 더해서, 그리고 이제 또 화려하게 나 너랑 헤어지고도 잘 살아 라는 이 이어링, 그리고 내 가방 중에 좀 비싼 고가의 가방을 매줘야죠.
음.
나 이렇게 고급진 언니야. 너의, 너같이 어린애가 내 남자를 감히 탐해? 약간 이걸 보여주기 위해서 스웩. 괜찮지 않아?
멋집니다. 멋져요.
괜찮지?
네.
너무 화려하지도 않고, 그쵸? 이 정도면?
아주 멋집니다.
자, 그 다음. 여보 좀 위압감이 들겠다. 내가 너무 잘해버려서.
음.
액션!
어? 어? 혜주야, 잘 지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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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야, 너 많이 이뻐졌다.
아, 아, 어, 여기는 내 남자친구야?
누구야? 안녕하세요. 저, 어. 에이, 혜주 친구예요. 아, 근데 만난 지 얼마나 됐어?
어?
만난 지 얼마나 됐어? 같이 결혼식도 오고.
아니, 뭐 그런 걸 궁금해.
아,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져가지고. 사실 제가 전 남자친구거든요. 제가 헤어진 지 이 개월 됐는데 어떻게 육 개월이 되셨다고. 말이 안 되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민수야. 그게 아니라 그 오해야.
뭐가 오해지?
아, 여기서 이러지 말고 나중에 내가 전화할게 따로.
근데 이거 뭔지 알지 너?
아, 알지.
아, 이게 뭐냐면요, 헤이주. <laughs> 블랙 슈트를 입었고요.
뭔 개소리야!
오.
거기다가 흰 티를 매치함으로써 약간 캐주얼함을 한 방울 넣었습니다.
와.
그러고 나서 제가 준비한 비밀의 무기가 또 있죠. <laughs>
<laughs> 세 보이려고.
네.
그놈 이길라고. 와, 너무 멋있다. 여보 진짜 슈트빨이 장난이 아니다.
주머니에 손을 넣었을 때 용의 머리가 이렇게 <laughs> 그죠?
여의주를 물고 있네요, 용이. <laughs> 먼저 저에게 점수를 주세요.
너무 잘한 것 같아. 만점이야.
오 점?
어. 일단 굉장히 키가 커져가지고 위압감이 있었어.
이만해졌었죠?
어, 나 찍으면서 무서웠어.
그치?
<laughs> 결혼식 룩에 잘 어울렸어.
<laughs> 감사합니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네.
오 점! 근데 저도 우리 최민수 씨에게 오 점을 드리고 싶었거든요.
왜요?
일단 멋있어야지.
음,
일단 왔을 때 멋있음으로 기를 확 죽이려면 남자는 무조건 슈트거든. 사실 여보가 나는 좀 셔츠 이런 거나 입고 나오겠지 생각을 했는데 여보가 진짜 슈트를 아예 위아래로 이렇게 딱 입고 나오니까 아 진짜 결혼식의 정성을 잘 표현했고, 근데 거, 그치만 센스 있어 보이는 티셔츠와 이 선글라스, 이제 마지막에 뭐 필요 없이 문신, 여기에다가는 뭐 제가 만점 이상을 줄 수밖에 없더라고요.
음, 음. 재미를 섞어야죠. 이거 너무 파인 거 아닙니까, 근데?
아, 죄송합니다. 그러면 마지막까지 가야겠네요.
승부를 봐야죠.
힘들다.
마지막 뭐하지?
뭐 할까? 여보가 한번 정해봐.
자, 마지막은 패션 행사장에 갔다가 부모님을 만나게 된 거야, 저녁에.
어, 극과 극이네요.
어, 근데 낮에는 행사장을 가야 돼. 집은 너무 멀어.
모든, 모든 모델들 막 옷 잘 입는 애들 다 오는, 화려하게 다 이런 애들 다 오는 곳이지.
어, 그치. 한 벌, 한 벌만 입고 가야 돼.
어렵네요.
오케이? 어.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도전.
도전! 네, 저희 행사장을 찾아주신 모델 최민수 씨 나오십니다. 와, 와, 모델 최민수다. 잠깐, 잠깐.
왼쪽 봐주시고요.
가운데, 잠깐, 잠깐, 잠깐. 미소 한번 해주세요. 손하트 한번 해주세요, 최민수 씨. 와, 멋있어요, 오빠.
여러분들 고마워요.
자, 행사가 끝났습니다.
행사가 끝났네. 짠.
어, 자네가 남자친구인가?
보셨죠? 안녕하세요, 아버님.
아, 그래. 뭐 모델이라더니 뭐 그렇게 막 어, 까리하진 않구만.
제가 오늘 아버님을 뵙기 위해서 최대한 단정하게
그래, 혜주를 얼마나 사랑하나.
많이 사랑합니다.
그래, 결혼하시게.
감사합니다.
<laughs> 잠깐, 자네. 손목에 그게 뭔가.
어? 죄송.
우리 혜주를 줄 수 없네.
아, 안 돼! 행사장의 모델 이혜주 씨가 도착했습니다. 포토월로 서주시죠. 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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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애교 한번 보여주십시오. 섹시한 표정, 귀여운 표정, 상큼한 표정. 이야, 역시 다 잘하는 이혜주 씨였습니다.
개가 짖네요. 퍼로 끝냈습니다. 어, 너무 더운데요? <laughs> 십삼 년 전에 샀던 되게 빈티지 시장에서 사가지고 여기 막 땜빵이 있어.
오.
이 퍼를 꺼내 입었고요. 그러니까 all black 같지만 옐로우로 포인트를 주고 이어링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화려한 이어링도 해주고 목걸이도 레이어드해서 이렇게 진주랑 실버, 그리고 이 자켓 안에 또 자켓을 입었어요.
음.
어머님 아버님 만나 뵈러 가야 되잖아요. 준비 go!
시간 제한 있는 겁니까? <laughs>
목걸이는
안으로 다 넣어.
실버를 하나 넣어주고 진주 정도는 되게 얌전해 보이거든요. 진주 하나만 했을 때 머리도 얌전하게. 이어링 빼줘야 합니다. 어머니 아버님 약속이 늦으면 안 됩니다. 단아한 똥머리를 해줍니다.
와, 다른 사람이 됐네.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 해주 왔구나.
아, 어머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참 단정하게도 하고 왔구나. 그래, 혜주 뭐 직업이 모델이라고 하던데.
아, 네, 모델입니다. <laughs>
어, 전혀 그렇게 안 보이게 정말 단아하고 예쁘구나. 합격.
자, <laughs> 자, 이렇게 저는 퍼를 일단 제껴버리고 바로 이게 자켓이 이렇게 끈이 있어서 되게 단정하게 묶을 수 있는 스타일이거든요.
바로 잠궈서 묶어주고 화려한 액세서리 빼버리고 머리는 무조건 떡머리를 해줘야 돼. 이렇게 단아하게. 어머님한테 점수 백 점 받을 수 있는 스타일링을 완성했습니다.
이 뭔 개소리야!
마지막 우리 민수님 점수는요, 사 점을 드리겠습니다.
음.
아련해. 오늘 여보 왜 이렇게 잘해?
나 잘하지.
어, 오늘 좀 열심히 하네요.
음.
제가 좀 일 점을 깎았던 이유는 까만 바지에 흰 운동화를 싫어해요. 뭐 나머지는 뭐 스타일링이 굉장히 세련되고 딱 벗자마자 또 단정한 느낌이 멋있기 때문에.
여보는
어머니 안녕하세요.
사 점.
아, 뭐 하는 거죠? 아, 으아!
사 점 준 이유는 너무 세.
음. <laughs> 오늘은 제가 이겨버렸네요.
너무 꾸몄어.
여러분이 봤을 땐 또 다른 의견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저의 스타일링이 더 멋졌다는 분들은 댓글로 일 번, 저희 남편의 스타일링이 멋졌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번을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저희는 되게 재밌었어요. 저희가 하면서 좀 재미있더라고요. 되게 안녕하세요. 우리 이수는 엄마 아빠 알았어, 알았어. 우리 이수는 엄마 아빠가 이러고 있는 동안에 들어가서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laughs>
아주 착해요.
자, 여러분 그럼 우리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